강석주강.
요즘에 요괴가 없고 난 골프가 없어. 날 좋아하는 골프를 구할 수는 없나?
너도 내 손으로 죽였다.
널 싫어하게 만드는 알약을 만들어야겠어. 먼저 남자고자 1mg, 그 다음에 서로 좋아하게 만드는 포노드 만 킬로그램을 넣고 마지막으로 완벽하게 완성.
요가를 넣어주면
이제 이걸 뱅창에 넣고 작전 개시. 얘들아, 이거나 처먹어.
4분.
그러게.
야, 너희들도 처먹어.
됐어, 방해마. 다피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?
내가 좀 맛있긴 하지.
그럼 잘 먹겠습니다.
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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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터 이걸.
4분, 4분.
노.
이게 뭐지? 맛있게. 이유 보자.
남자고자 여.
근데 너희들이 무슨냐? 어우, 맛있네. 냄새.
무슨 일이래?
그게 아니다. 전 떡도 없고 소도 없습니다.
거기에 뭘 쳐넣는데?
저 남자고자 1mg 서로 좋아하게 만드는 포노드 만 킬로그램을
요가를.
그럼 A로 고사정하게 알겠느냐?
예. 너희 둘, 일단 날 먹어. <laughs> 넌 네가 아는 내가 아니야. 누가 먼저 뒤질래?
스님, 제 약골이에요.
곧 널 패줄 테니.
이건 불가능해.
널 패줄, 널 패줄, 널 패줄.